하나님은 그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고 그 중심을 보십니다. 반대로 세상은 언제나 겉모습을 보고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다 보니 언제부터인가 이 세상 사는 모든 원리가 위선과 체면으로 가득하게 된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위선과 체면이 넘치다 보니 의례히 우리가 사는 세상의 원리가 그런 줄만 알고 우리도 그런 흐름에 편승해서 따라갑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겉 모양만 그럴듯한 삶을 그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도 어디로 치우치는가 하면 눈에 보기에 좋은 외형적인 대로 치우치는 것입니다. 우선 눈에 나타나는 실적, 또 결과치를 중히 여기고 또 그것을 또 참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누구는 예수를 믿고서 어떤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들 속에서 대부분이 이 세상에서 잘된 것을 가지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 경향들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무엇이 넘쳐나는가 하면 세상의 복을 받은 그런 간증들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 간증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고진감래입니다. 어렵고 힘든 때를 극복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환경, 좋은 삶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간증은 깊은 고난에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데 있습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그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것이었기에 회개하게 되었고 돌이키게 되었고 참회하게 되었다. 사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의 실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런 예가 많지 않습니까? 다 열거할 수는 없고 그 초대교회의 한 예를 보면 스데반의 사건입니다. 스데반이 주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죽지 않습니까? 순교합니다. 여러분, 죽을 때 어떻게 죽습니까? 군중들에게 돌에 맞아 죽습니다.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십자가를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보상을 받기는커녕 돌에 맞아 죽습니다. 여러분, 또 성경에 나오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거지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동냥 거지인 채로 그냥 살아갑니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죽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신앙의 위인들의 삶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란 고난을 말하고 그 고난의 결과를 수용하고 고난 이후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계획, 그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럼 이렇게 반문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죽음을 기뻐하고 죽음을 당기고 싶어 하다니 그게 무슨 말인가 하고 싶으시겠지만 오늘 말씀을 가만히 관찰해 보시면 왜 이것이 중요한가를 오늘 성경은 명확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1절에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이르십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마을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엿새 전이란 예수님이 이제 잡히시고 죽으실 유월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에서 잔치를 베풀었는데 이 잔치집이 그 시몬이라고 하는 집에서 이것이 열려졌습니다. 나사로의 집이 좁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베다니 마을 시몬의 집에서 이 잔치가 배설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그 다른 복음서의 말씀을 좀 찾아서 좀 비교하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자, 마태복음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자, 그 다음 마가복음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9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자, 제가 지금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이 두 본문의 동일한 사건의 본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 대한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자, 그 해석들은 다 뒤로 하고 공통된 점은 향유를 예수님에게 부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향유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가? 당시 한 데나리온이 성인의 일당이니까 하루에 5만 원을 받는 사람이라고 친다면 적게 잡아서 지금의 원화로 환산한다면 약 1,500만 원 정도 나가는 귀한 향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향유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두 사람의 태도와 예수님의 평가를 보게 됩니다. 먼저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묶어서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자, 그러자 향유 냄새가 온 집안에 가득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1장 15절을 보시면 여자의 긴 머리는 여자에게 영광이 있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에게 가장 큰 수치는 무엇인가 하면 반대로 머리털을 밀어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영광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지금 씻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피조물의 영광, 사람의 영광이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자신의 자리를 위치시키는 것, 피조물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위치시키는 것, 이것이 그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지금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가 하면 마리아가 제대로 지금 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았기에 무릎을 꿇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인사라고 하는 것은 입맞춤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길 때 입맞춤을 사인으로 해서 넘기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러나 이 마리아는 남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자입니다. 여성입니다. 자, 이 여성이 남성에게 입맞춤으로 인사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지금 닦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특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에서는 그 발에 향유를 붓는 데 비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머리에 붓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머리에도 붓고 또 발에도 부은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기 집에 귀한 손님이 오면 종들이 물로 그 손님의 발을 씻기고 향유를 조금 뿌려서 그 몸에서 향기가 나도록 한다 그럽니다. 자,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한 죄 많은 여인이 향유를 붓는 장면에서 우리 예수님이 시몬을 강하게 질책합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서 그 눈물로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그 발에 입을 맞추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립니다. 아니, 자기가 선지자라면 저 여인이 누구인지 모르는가, 왜 만지도록 그냥 허용하는가 라고 수근거립니다. 율법에는 이것이 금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속마음을 아시고 비유를 꺼내 말씀하십니다. 시몬을 부르시고 말씀하세요. 500데나리온의 빚을 진 자와 50데나리온의 빚을 진 자가 동시에 탕감을 받았다면 누가 더 탕감하여 준 자를 사랑하겠는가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시몬이 대답합니다. 많이 탕감을 받은 자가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대답이 옳다. 그러면서 시몬이 비판한 이 여인과 비교를 하십니다. 첫 번째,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나의 발을 씻었다. 두 번째, 너는 입 맞추지도 아니했지만 이 여자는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멈추지 않았다. 입맞춤으로 손님을 접대하지 않은 것은 천대하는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했지만 이 여인은 향유를 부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많이 사함을 받은 자가 많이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서 그 발에 입 맞추는 것이 얼마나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입었다면 그렇게 했는가를 지금 시몬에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향유를 붓는 이 사건은 결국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예언의 성취의 출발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사건이 벌어지는 시점은 유월절 엿새 전이기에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예수님이 잡히시고 고난을 받고 죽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사건을 예언하는 이 시점이 향유를 붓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아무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이 죽으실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근접한 거리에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에 유명한 신앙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유명한 신앙의 고백을 했지만 우리 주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잡히실 수도 없고 죽으실 수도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했을 때 우리 주님이 말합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가 죽으심으로 자기의 선택한 백성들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립니다. 어쩌면 이것이 인간적인 도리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사람이 표할 수 있는 인지상정의 태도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베드로를 비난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자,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알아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모르고 있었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알고 향유를 붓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된 것입니까? 성경의 전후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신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지금 이 마르다는 예수님 대접하기에 분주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마리아도 나를 좀 도와주라고 명하십시오. 자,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여러 가지 일로 마음이 분주하다마는 그러나 한 가지만으로 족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주님을 대접하는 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일이 중요합니다. 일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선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중하냐 중하지 않냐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제되는 것이 무엇인가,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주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는데 마리아는 예수의 죽으심을 미리 알고 이 말씀을 듣고 향유를 깨서 우리 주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복음의 핵심의 출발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자기 백성의 죄, 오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을 아는 것, 인지하는 것, 이 지점으로부터 복음이 출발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 여러분, 성경은 단 한 치의 양보도 없이 예수님의 죽으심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죽지 않으시면 우리 인생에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를 날마다 확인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함으로, 그 순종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의 순종으로 구속의 모든 사역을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기 백성의 죄가 도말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주님이 다 받으셨습니다. 모든 저주를 그 한 몸에 다 껴안으셨습니다. 그리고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상태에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매달도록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왜 허용한 것입니까? 왜 거기 달리시는 것입니까? 자신이 죽어야 자기 백성이 사는 생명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죽는 것이 실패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성공하지 못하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여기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교회는 다릅니다. 세상의 논리와 교회의 논리는 다릅니다. 세상에서 무너졌다 그래서 그가 신앙의 영역 안에서 무너진 존재인가? 아닌 것입니다. 세상에서 소유가 없어 초라해졌습니까? 그렇다고 그가 신앙의 영역 안에서 초라해진 존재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만일 그러한 논리로 계속 가게 된다면 교회와 세상의 구분점은 없어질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이 교회에서의 성공이고 교회에서의 세상의 복을 받아야 세상의 성공이라고 여긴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성공해서, 내가 멋지게 등판해서 하나님의 일을 좀 이루어드리자라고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한국교회가 그런 슬로건을 걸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야, 당신의 자녀가 성공해야, 당신의 자녀가 돈을 많이 벌어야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6장 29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무엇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적인 영역 안에서 하나님의 미션, 하나님의 ministry, 사역, 하나님의 일, 무엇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우리가 높아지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많은 소유를 쥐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분명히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믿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그 믿는 역사는 무엇을 통해 가능해진 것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그 피를 십자가에서 쏟으심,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마리아가 인지하게 되어서 죽으심을 준비하는 겁니다. 훗날 이 사실을 알게 되었던 바울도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의 말씀, 빌립보서 말씀 두 군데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빌립보서 3장 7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겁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 아니, 바울같이 이렇게 명문가의 가문에서 태어난 최고의 스펙을 득한 이 바울이 어떻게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하는 이런 폭탄 같은 선언을 하는 것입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자신에게 능력이 되었기 때문에, 그의 대속의 죽으심이 자기에는 살게 되는 출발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큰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죽으심과 그 백성의 살아남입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가 산 거예요. 이 사건을 철저하게 실전적으로 인식을 하셔야 돼요. 다른 건 다 잃어버리셔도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내가 살아났다, 그 백성이 살아났다, 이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저도 이걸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지만 제가 80을 살든 90을 살든 하나님께서 얼마를 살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죽기 전까지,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내가 살아나게 된 것은 주의 죽으심이다. 행여 사람들의 이름은 잊어버릴지라도 그 누구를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이 행여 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죽으심 때문에 내가 살아났다. 이것은 내 머리에 각인되도록, 잊혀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예수의 죽으심으로 우리 인생은 통전적으로 바뀐 거예요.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살게 되었다는 이 사실을 정말로 믿고 있다면 여러분과 저는 세상에 그 누구도 터치할 수 없을 만큼 가장 강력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못 건드는 겁니다. 그의 죽으심이 내게 합하여 내게 생명이 발생했는데 누가 나를 건든다 한들 우리가 무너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생명이 종료되는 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가장 큰 힘이 되고 가장 큰 능력이 되어서 세상 앞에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